어, 일단은 제가 준비한 어, 재밌는 자료 같은 거를 좀 보면서 오늘 제가 몇몇 단어들, 단순한 단어인데 여러분들이 아마 어원을 전혀 몰랐을 단어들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 중에 한 다섯 개 정도를 뽑아서 가지고 왔거든요. 앞으로 시리즈로 계속할까 생각 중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험 삼아서 라이브 때 여러분들이랑 같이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여러분들 しかと라고 하는 단어 아세요? しかと. しかとする라고 하면은 어, 남을 무시한다, 일부러 모른 척한다, 요런 단어거든요. 근데 이 しかと라고 하는 단어의 어원을 잘 몰라요, 사람들이. 근데 되게 재밌거든요, 이게 어원이. しかと라고 하는 말의 어원은요, 이게 화투에서 나온 말이에요. 일본어로 화투가 花札라고 해가지고 각 달마다 있는 꽃의 그 형상을 가지고 와가지고 패를 만들었다고 해서 화투라고 하는 거예요. 꽃화자예요. 그 화투 중에서 시월에 있는 화투가 있어요. 시월을 나타내는 화투. 시월 하면은 계절이 가을이잖아요. 그래서 가을을 나타내는 화투가 요 화투예요. 요거 여러분들 화투 치면서 많이 보셨죠? 여기 보시면은 사슴이, 사슴이 이렇게 옆을 이렇게 대충 흘겨보면서 나는 모른다 라고 하는 듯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일본어로 십이라고 하는 단어를 とう라고 읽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しかと, 시월의 사슴이라고 해서 しかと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이 사슴처럼 옆을 흘낏 보면서 나는 모른 채 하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라고 해서 しかとする라고 하는 단어가 나온 거예요. ギザギザ라고 하는 단어 혹시 들어보셨나요? 의성어의 되었는데 ギザギザ는 어떻게 쓰는 건가 하면은 이제 요런 모양 있죠. 요런 모양. 요런 모양 있죠. 요런 모양. 여기 지그재그로 이렇게 막 삐죽삐죽하게 나와 있는 거. 요런 모양이라거나 아니면 톱날, 톱날의 모양. 요런 걸 ギザギザ라고 해요. 아니면은 이 동전 표면에 이렇게 흠이 나 있는 요런 모양들, 들쭉날쭉하게 나와 있는 요런 모양들, 요걸 ギザギザ라고 하거든요. 자, 질문입니다. ギザギザ는 어디에서 나온 말일까? 어원이 도대체 뭘까? 글쩍글쩍. <laughs> 힌트는 지금 일본어에서 온 게 아니에요. ギザギザ는요, 영어에서 왔습니다. ギザギザ는요, gathers에서 왔어요. Gathers. Gathers라고 하면은 의미의 옷주름을 이렇게 모으는 거? 옷주름을 모으면은 옷의 주름 같은 거를 이렇게 접어서 모으면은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일본어로 발음을 하면은 ギャザー가 돼요. ギャザー. 옷주름을 모으다라고 하는 의미를 나타내는 gathers를 일본어 발음을 하면 ギャザー가 돼요. 그래서 이게 기자가 되고 그걸 두 번 겹쳐가지고 기자기자가 돼가지고 일본어 단어로 정착이 된 거예요. ギザギザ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일본어스럽지 않은 발음이거든요. 사실은 옛 일본어스럽지 않은 발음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게 이게 도대체 왜 어디서 나온 단어지 이렇게 찾아보니까 어원이 영어였어요. <laughs> 재밌죠?
자, 다음 단어. 타메구치의 ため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가 私たちためだよね 이런 식으로 말을 하잖아요. タメ口라고 하면 반말이고 ため라고 하면은 동년배라고 하는 의미, 의미잖아요. 동년배끼리 하는 말이니까 반말이다라고 하는 의미로 쓰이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タメ口의 ため라고 하는 말은 도대체 어디에서 왔을까요? 그 ため는 한자로 안 쓰잖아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은 원래 어원이 방언이에요. 에도 시대에 오사카 사투리에서 왔습니다. 에도 시대의 오사카 사투리로 어린아이에게 주는 심부름값, 뭐 관동어로 하면 자칭이라고 하거나 그러거든요. 이거를 ため라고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되면서 의미가 아랫사람, 뭐 目下の人라고 해가지고 아랫사람이라거나 그런 사람한테 사용하는 말이 됐어요. 애한테 주는 심부름값이니까 이 ため라고 하는 말은 아랫사람이라고 하는 의미를 지니게 쓰이게 됩니다. 그러던 것이 조금 의미가 바뀌어가지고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지금의 동년배 친우라고 하는 의미로 정착이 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タメ口라던가 ためだよね 이런 식으로 말을 할 때 ためやんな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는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부터 점점 쓰이기 시작하는 새로, 비교적 새로운 언어예요. 애초에 어원 자체가 오사카 방언이다 보니까 한자로 쓰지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한자로 쓰지 않고 그냥 히라가나로 ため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ださい라고 하는 표현 아세요? ださい. ださい는 네, 촌스럽다, 구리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의미입니다. ださい는요, 사실 만들어낸 단어예요. 비교적 근대에. 원래는 田舎라고 하는 단어, 시골이라고 하는 단어 아시죠? 이게 훈독으로 읽는 거거든요. 田舎라고 하는 단어가 시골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거를 음독으로 읽으면은 だしゃ가 돼요. 음독으로 읽으면 だしゃ가 돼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형용사인 い를 붙여가지고 だしゃい가 ださい가 된 거예요. 촌놈, 이 시골, 촌놈 같은 이란 의미에서. 근데 만들어진 어원 자체는 어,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해요. 어원 자체는 원래 田舎者라고 하는 식으로 말을 하다가 옛날에는 ださい란 말을 잘 안 썼거든요. 田舎者 이런 식으로 썼거든요, 보통. 근데 그게 田舎라고 하는 한자에다가 음독인 だしゃ에다가 형용사를 붙여가지고 ださい. 그러니까 촌놈 같은 스타일, 이 촌놈 같은 놈 이런 식으로 쓰던 게 지금 완전히 어, 정착이 돼가지고 말을 쓰고 있는 거죠. うるさい라고 하는 단어. 이건 다들 드라마 같은 데서 들어보셨죠? うるさい. 네, 시끄럽다, 뭐 시끄러워 이런 말이거든요. 이게 그러면 어디서 왔을까요? 이거는 원래 헤이안 시대 말 중에 うるさし라고 하는 단어가 있었어요. うるさし. 근데 이게 원래 의미는 뭔가 하면은 되게 좋은 말이었습니다. 모든 면에 빈틈이 없이 완벽하다라고 하는 뜻을 지니고 있던 단어였어요. うるさし라고 하는. 지금이랑 전혀 다른 단어, 다른 단어죠. 이 うるさし라고 하는 단어가 완벽하다. 모든 면에 빈틈이 완전히 없어가지고 뛰어나게 완벽하다 라고 하는 의미로 쓰였어요. うるさし라고 하는 단어. 근데 이게 의미가 악화되기 시작합니다. 이런 케이스가 많아요. お前라고 하는 단어도 원래는 상대방을 높이는 말이었는데 그게 점점 의미가 악화돼가지고 욕하는 말로 바뀌었고, 한국에서도 당신이라고 하면 원래 부부간에 상대방을 높여가지고 말하는 존칭이었는데 요즘에는 싸움할 때나 쓰죠. 당신이 말이야 이런 식으로만 쓰죠. 이런 식으로 의미가 악화되어서 사용하다 보니까 도가 지나쳐서 짜증난다라고 하는 의미로 쓰이기 시작해요. 이게 야, 너무 완벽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너무 완벽한 게 도가 지나치다라고 하는 의미가 돼가지고 그 도가 지나쳐서 짜증난다라고 하는 그 감정적인 의미까지 섞여서 사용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게 대상이 그러다가 축소가 돼가지고 소음 등의 불쾌한 음원 때문에 짜증나게끔 한다. 소음 등의 불쾌한 음원에다가 의미가 축소가 돼가지고 지금의 시끄러워 라고 하는 의미가 된 겁니다. 근데 요즘 쓰는 말 중에서 아까 전에 잠깐 나왔는데 이 모든 면에 빈틈없이 완벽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조금 남아있는 표현들이 있어요. うるさい. 이게 바로 彼は彼にはうるさい라고 하는 것처럼 아까 전에 까다롭다라고 하는 말이 나왔죠. 그게 이 의미가 조금 남아있어가지고 지금 쓰이는 표현인 거예요. 이 우르, 여기서 말하는 うるさい라고 하는 거는 어떤 특정한 대상의 지식이 내가 굉장히 충분히 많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완벽하고자 하는 까다롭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제 의미가 옛날에 원래 의미가 조금 남아있는 표현이 이런 표현이 남아있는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